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친구보다 가까운 박리나 변호사입니다. 어, 친구보다 가깝다고 해놓고 친구보다 참 연락이 안 되게, 어, 굉장히 오랜만에 업로드를 하게 됐습니다. 어, 기다려주신 구독자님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먼저 제 근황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고 또 오늘 드리고 싶었던 얘기 한번 드려볼게요. 어, 제가 사실 연초부터 이제 사건이 조금 많아져서 제가 다른 변호사님을 좀 영입을 해서 같이 일을 하려고 했는데 또 그 사정이 있으셔서 또 그만두시게 되시고 이제 다시 이제 제가 혼자 모든 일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주말에도 일을 하고 또 제가 사건이 전국적으로 사실 막 있습니다. 그래서 어, 비행기 타고 이렇게 하루 갔다 와 버리면 하루가 이제 다 지나가 버리기 때문에 어, 틈을 내서 어, 영상을 이렇게 찍는다는 게 사실 쉬운 일이 조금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그 사건이 있으면 그 사건에 또 집중하고 또 어떤 식으로 어쨌든 또 전략을 구상하는 거죠. 꾀를 내야 되기 때문에 집중을 하고 있을 때는 또 이렇게 어, 영상을 찍으면서 구독자님들께 어떤 말 해야 될지가 좀 잘 생각이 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또 그 사건이 사실 우선이 되기 때문에 어, 제가 조금 영상이 늦어진 점이 있습니다. 부디, 어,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어, 저, 저에게 이제 상담 많이 남겨주시고 뭐 댓글도 많이 남겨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또 카카오톡 채널로도 이제 많이 남겨주시는데요. 어, 제가 뭐 다 관리를 못하다 보니까 저 전화로 상담을 해주시거나 상담을 남겨주시거나 카카오톡 채널로 <clears throat> 상담을 남겨주시면 저희 보통 직원들이 응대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바로 받는 것이라고 생각하시고 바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제가 그 시간을 내서 하다 보니까, 어, 이제 그 상담을 예약을 받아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래서 언제든지 이렇게 제가 뭐 상담을 정말 친구처럼 <laughs> 해드리면 좋겠지만, 어, 제가 현실적으로 몸이 한 개뿐이라서 그럴 수밖에 없는 점을 조금 이해를 해주시고 대신에 시간을 예약을 해주시면 제가 그 시간 동안에 굉장히 그 문제를 또 심도 있게, 어, 상담을 받아서, 어, 이제 해결점을 찾기 위해서 같이 노력을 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상담 예약에 있어서는 그 부분을 조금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시간이 좀 한정적이라서, 어, 시간을 제가 재판이 없거나, 어, 또 다른 상담이 안 잡힌 시간으로 이렇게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요. 어, 즉각적으로 바로 지금 전화해서 바로 상담이 <laughs> 가능하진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이해를, 해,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유, 많이 영상 봐주시고 이제 댓글에서도 이제 의견을 남겨주신 것들을 제가 그래도 다 읽고 있어요. 다 읽으면서 아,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구나, 아, 이런 의견이 있으시구나, 이렇게 제가 다 보고, 물론 또 뭐 긍정적으로 저에게, 어, 얘기하시는 분도 있지만 그 제 의견에 공감을 못 하신다는 분들의 의견도 제가 다 충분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 사람마다 의견이 다른 것이기 때문에요. 그런 부분들은 충분히 뭐 공감이나 이렇게 존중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앞에 서론이 너무 길었네요. 그래서 벌써 이제 봄이 돼서 어느새 이제 새해가 돼서 새해 인사드리고 <laughs> 나니까 벌써 봄이 되고 이제 곧 여름이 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좀 예쁜 옷을 입, 입으려고 <laughs> 평소에는 제가 거의 검정색이나, 어, 뭐 진짜 무채색 계열의 옷밖에 안 입거든요. 사무실에 저를 찾아오신 분들은 저를 아실 겁니다. 제가 거의 어, 패션하고는 정말 상당히 거리가 먼 삶을 살고 있고 <laughs> 거의 스티브 잡스처럼, 어, 거의 같은 옷만 입고 다닌다는 것을 아마 아실 겁니다. 그렇지만 이제 영상을 찍을 때는 저도, 저도 영상을 저도 좀 보고, 아, 너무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너무 깝깝한 느낌을 받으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조금 그래도 갖고 있는 옷 중에 좀 괜찮은 옷을 한번 꺼내 입어봤습니다. 아, 그래서 아유, 정말 오늘 뭐 근황, 근황을 얘기하느라고, 어, 굉장히 길었네요. 이 사전 설명이. 그래서 오늘 이제 <clears throat> 설명을 드릴 내용은, 어, 기적을 만드는 감사 메모. 어, 이 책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평소에 이제, 어, 저희 사무실이 일산인데, 뭐 수원이나 서울이나 뭐 의정부나 뭐 부천, 인천 또는 지방으로 뭐 울산, 진주, 뭐 제주도 이렇게 지방 출장을 이제 가게 되면 차도 운전을 많이 하게 되고, 어, 길에서 이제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많아요. 그, 그럴 경우에 이제 탭으로 뭐 이제 짬을 내서 기록을 보기도 하지만, 어, 이제 이동하고 있는 도중에는 제가 귀로, 어, 책을 많이 듣습니다. 그래서 오디오북을 많이 듣는 편인데요. 그 중에 제가 그래도 추천하고 싶은 유튜브 채널이 있어요. 그래서, 어, 책추남이라고 책을 추천하는 남자라고 <laughs> 하시는 분, 어, 제가 몇 년 전부터 봐왔는데 정말 좋은 내용의 책을 많이 업로드해 주셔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책 읽는 책돌이라는 분도 좋은 책을 너무 좋은 음성으로 들려주셔서 제가 정말 감사히, 매번 감사히 듣고 있습니다. 보면서 저도 정말 뭐 제 영적으로 <laughs> 성숙하려고 참 노력을 하는데요. 그 이번 지금 방금 보여드린 책은 기적을 만드는 감사 메모라는 책인데, 이 책은 제가 최근에 책 읽는 책돌이님, 어, 그 유튜브 영상에서, 어, 이 작가님, 엄남미 작가님의 그 인터뷰를 봤어요. 그, 그때 인터뷰를 보고, 물론 감사 메모라는 이 책 내용도 물론 듣고, 그 다음에 인터뷰, 작가님 인터뷰도 올라왔길래 작가님 인터뷰까지 제가 보게 되었는데, 어, 너무 또 요즘 제가, 어, 불평불만만 하고 요즘 굉장히 살고 있었는데, 왜냐면 또 일도 많고 뭔가 번아웃 증후군도 오고, 어, 뭐, 의뢰인들, 의뢰인분들 일도 굉장히 잘 처리해서 막 성과가 잘 나야 되는데, 어, 어쨌든 그 가는 과정까지는 굉장히 힘들거든요. 중간중간에, 어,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고민도 되고, 이제 스트레스도 쌓이고 이러니까 불평불만을 많이 입에 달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 영상을 딱 봐, 보니까, 어, 갑자기 제가 띵 하는 느낌이 <laughs> 드는 거예요. 아, 내가, 어, 이런 감사에 대한 것을 또 잊고 있었구나. 제가, 어, 제 구독자님들께 이런 감사와 이런 메시지를 전달하기로 해놓고는 저도 업로드를 안 하면서 이 감사에 대한 중요성을 또 저도 한동안 잊고 있었던 거예요. 아, 그래서 당장 그, 왜냐면 그 영상에서 모든 책 내용을 다 읽어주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어, 이 책을 이제 바로 주문을 해서 제 돈으로, <laughs> 제 돈으로 일, 샀습니다. 어, 제 돈으로 이제 봤는데요. 아, 이 내용이 정말 좋은 내용이 많아요. 그 중에 이제, 어, 읽어보게 되면요. 몇 가지, 어, 제가 곡지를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제가 요즘에, 뭐 요즘도 그렇지만 계속해서, 어, 이혼 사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부부관계를 어떻게 회복할 수 있냐에 대한 상담도 굉장히 마-, 많이 받습니다. 왜냐면, 어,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이혼을 하고 싶어서 보는 분도 계시지만 이혼을 하고 싶지 않아서 보는 분들도 굉장히 많다고 저는 느껴져요. 댓글이나 이 영상 보는 시청자층을 보면요. 어, 그래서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그 하는 비법, 부부 사이를 조금 회복하는 비법에 대해서 이제 했는데요. 여기서도 그 내용이 있었습니다. 어, 사십구 쪽에 이 작가님도, 어, 나는 원하는 것이 있으면 먼저 그것들을 가졌다고 감사 메모를 남긴다. 짧게 메모할 때가 더 많다. 현대인들은 바쁘다. 일기라고 말하면 거창하게 뭘 써야 할 것 같지만 감사를 메모한다고 생각하면 단어 하나에도 크게 감사함이 느껴진다. 남편과 소통이 더 필요할 것 같으면 감사 메일을 보낸다. 이메일은 열어보지 않을 때도 있으니 카톡으로 남편에게 이렇게 보낸다. 그래서 이렇게 보내는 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제 의뢰인분들이 어떻게 그동안 말을 안 했는데 어떻게 먼저 말을 꺼내야 될지, 어떻게 소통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는 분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저도 이 책에 그 예시가 나와 있는 거예요. 감사하게도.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말을 걸죠 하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여기 예시가 있길래 한번 읽어드릴게요. 최근에 당신에게 감사했던 일 한 가지는 뭐뭐뭐이야. 고마워. 두 번째로 당신에게 굉장히 좋은 감정을 느꼈던 순간은 어떤 어떤 때일 때야. 고마워. 이렇게 짧게 메모를 남긴다고 합니다. 이렇게 짧게 매일 소중한 사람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것은 본인도 즐겁지만 받는 사람도 더 행복합니다. 그 행복 바이러스가 보낸 사람에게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그 좋은 감정들이 바라는 것들을 행동으로 옮기게 만듭니다. 어, 먼저 뭐 나, 남편에게, 이 작가님 여자분이신데요. 남편에게 좀 더 다정하게 말을 하거나 칭찬을 한다든지 밥을 더 정성스럽게 차려준다. 그러면 저녁에 퇴근한 남편이 더 차근차근 말을 해주거나 의자를 고쳐달라고, 어, 마, 말을 안 해도 거실에 내놓기만 해도 고쳐준다. 서로 좋은 에너지가 생긴다. 감사는 바라는 걸 하게 해주는 씨앗이다. 씨앗을 잠재의식에 심어놓으면 긍정의 열매가 현실 속에 나타날 것이다. 지금 당장 스마트폰을 열어 소중한 사람에게 감사 카톡이나 메일을 보내보는 건 어떨까? 어, 이렇게, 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도 예시가 있어서 저는 좀 조-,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예시가 최근에 네가 생각났어. 너에게 감사한 점은 뭐뭐뭐야. 고마워. 너에게 굉장히 좋은 감정을 느꼈던 순간은 어떤 어떤 일때야. 고마워. 어, 이렇게, 어, 고맙다, 사랑한다 남긴다는 것이죠. 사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사람이 이것을 감사하든, 어, 고마워하든 사랑하든 이것을 표현하지 않으면 상대방에게 전달되기가 참 힘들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심전심이지 내가 말 안 해도 상대방이 알겠지라고 생각해서 말을 안 하면 상대방은 모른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모르는 그런 과정이 계속됐을 때, 어, 그때부터는 어느 순간부터 서로에게 오해가 쌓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오해를, 어, 어, 오해를 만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어, 메모를 남기라는 겁니다. 어, 그리고 제가 또 이분께서 감사에 관한 책 모든 그 책을 다 읽어보시고, 어, 그렇게 책을 쓰셨다는 게 저도 감사에 <laughs> 대한 책을 굉장히 많이 읽었거든요. 심리학 책을 좋아해서 읽었는데 정말 많이 읽으셨고 그 거기서 정말 핵심만, 어, 뽑아서 이렇게 책을 지으셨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요약이 정리가 돼서 참 좋았는데요.
칠십칠 쪽에, 어, 러시아 물리학자의 리얼리티 트랜서핑이라는, 어, 제목의, 어, 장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러시아, 요즘 러시아 좀 문제가 <laughs> 있긴 한데 어쨌든, 어, 러시아 물리학자 바딤 젤란드가 쓴 리얼리티 트랜서핑이라는 책이에요. 이 책에서도 좀 뭔가, 어, 사념 에너지, 사념 에너지가 공중에 떠다니다가 어떤 것과 원인이 딱 맞으면 현실이 되게 한다. 어, 라는 이런 주제로 책을 이제 쓰신 분이거든요. 그런데 이런 사념 에너지가 부정적인 생각에 계속 이제 휘둘리게 되면 그런 에너지가 어떤 원인과 딱 맞아들어서 현실에 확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요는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그것이 현실에도 나타나고 본인에도 계속 악순환을 일으킨다. 그래서 그러한, 어, 악순환을 끊어내야 되는데 그 끊어내는 그 과정이, 그 방법이 바로 감사다. 그리고 긍정이다. 라는 책의 요지거든요. 근데 뭐 그, 그런 과정을 나름대로 그런 물리학자이시기 때문에 물리학, 어, 또는, 어, 뭐 과학적인 이론으로 이렇게, 음, 책을 지으신 부분이에요. 저도 그 책을 굉장히 읽어보았는, 재밌게 읽었는데요. 어, 그래서 그런, 그런 사념 에너지를 pendulum이라고 합니다. 그 책에서는요. 그래서 팔십일 페이지에 그 책을 요약을 해놓으셨는데, pendulum을 제거하는 방법은 마음을 비우고 어떤 것에도 집착하지 않고 오직 원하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다. 세상은 힘들고 어렵다고 생각하면 pendulum이 그런 에너지를 보내서 어렵고 힘든 삶으로 가능태 공간을 이동시킨다. 하지만 쉽다며 가볍게 생각하면 중요성이 낮아져서 다른 파도로 옮겨가 원하는 상황을 쉽게 끌어당긴다. 어, 그래서 제 책을 일단은, 아, 제 책이 아니죠. <laughs> 저도 언젠간 책을 쓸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어, 어, 제 영상을 보시는 이제 구독자님들께서, 어, 아무래도, 어, 저하고 상담할 때도 그렇고요. 어, 이 상황이 왜 일어났지? 그리고 이 상황이 더 악화되는 건 아닐까? 어, 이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걱정을 하시면서 사실 영상을 보게 되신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어쨌든 그 영상, 아, 그 생각, 어, 부정적인 생각을 끊어내셔야 해요. 본인께서. 그런 끊어내시는 방법을 모르겠다. 나는 계속 그 생각에 생각에 꼬리를 꼬리를 물고 부정적인 생각이 나고 약을 안 먹으면 잠을 잘 수 없다. 이렇게 하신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때는 당장 그냥 감사를 해보라는 거예요. 뭐 감사할 게 없는데 나는 감사할 게 없어. 너무 인생이 안 풀려. 그러면 만약 자식이 있다면, 아, 내, 뭐 내 아들, 내 딸, 이렇게 예쁜 아들과 딸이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 그리고 어, 이렇게 살아있어서 감사하다. 그리고 정말 사소한 것, 정말 내가 지금 현재에서, 어, 생각할 수 있는 정말 사소한 것에 대해서 감사를 해보는 거예요. 신기하게 감사하는 에너지를 계속 계속 내뿜으면 부정적인 에너지를 동시에 생각을 할 수가 없거든요. 사람의 뇌는. 감사하는 에너지를 계속 내뿜으면 계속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물론 지금 현재 상황이 녹록지 않지만 그 상황을 조금이나마 해소를 시키면서 조금씩 우리가 나아가야 되잖아요. 조금씩 좋은 방향으로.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려면 이러한 의식적인 행동을, 어, 의식적으로 해야 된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의식적으로 이런 노력을 하시면서요. 어, 뭐 물론 소송 중이라면 소송에서 그 변호사님과 함께, 어, 그런 방향을 끊어내시려고 이제 노력을 하셔야 되는 것이고요. 어, 계속 본인의 뭐 입장에서 매몰돼서 어, 안 돼, 뭐 이렇게 부정적으로 계속 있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제 빠져나오셔야 되기 때문에 빠져나오시고 또, 어, 내일의 해는 또 뜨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일의 해가 또 뜨고 내일도 또 살아나가야 되기 때문에 어, 그래서 저는 오늘 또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그래서 지금 이 책을 제가 거의 한 반 이상 읽었는데, 어, 너무 좋은 책이라서 빨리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어, 또 좋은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예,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